아, 존나 심심하다. 누구 연예인 같은 사람 안 오나. 이라샤이마세.
여기 말보로 하나 주세요.
말보로 하나요? 그 민증 좀 보여주시겠어요? 요즘에 그 민증 검사를 다 해야 돼가지고.
아, 제가 지갑을 놔두고 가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민증 없으면. 어, 죄송합니다.
아, <laughs> 네, 이제.
아, 죄송합니다. 영업방해로 신고하기 전에 나가주세요.
그, 아니, 나 내 입으로 좀 말하기가 좀 그런데. 저 모르세요?
아, 죄송한데 총으로 쏴버리기 전에 마스크 쓰셔야 돼. 어? 어? 어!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그, 아, 하하 맞으시죠?
<laughs> 맞습니다. 예.
어, 진짜, 어, 와, 와, 진짜, 아, 진짜 팬은 아닌데, 아, 진짜, 그, 아, 연예인 처음 봐가지고, 와, 진짜 신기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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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담배는?
아, 당연히 드려야죠. 아, 근데, 아, 야, 자, 잠시만요. 야, 동구야, 지금 우리 편의점에 하하 왔어, 하하. 어, 그 하하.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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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와야 돼, 지금. 아, 그, 제 친구가 하하님 진짜 팬이라 가지고, 잠시만, 잠깐만 기다려주시면 안 될까요? 잠시만, 일 분만 안 될까요?
아, 네, 뭐 천천히 오시라고 하세요.
어딨어?
어, 여, 여기 있어, 이 새끼야!
네, 안녕하세요.
어? 아니 잠깐만. 아, 이분이셔?
오, 하하, 연예인!
아니 이 사람은 하하잖아 임마. 하하하라며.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 하하랬지.
와, 아니 하하한 줄 알고 존나 뛰어왔더니만. 와, 하하.
아니, 하하하가 뭔데?
아니 하하하를 모른다고? 고양이 유튜버 백만 유튜버 몰라? 하하는 몰라도 하하는 알아야지.
아니, 백만 유튜버, 와, 참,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하하님, 하하님도 유튜브 하시죠? 안 하시나?
아, 하고 있긴 한데
아, 구독자 몇만이신데요? 천만? 천오백만?
저 오십팔만 삼천백구십 명 정도.
<laughs> 오십팔만! 아, 오십팔만!
아니, 오십팔만도 존나 많은 거야, 새끼야.
아, 근데 제가 지금 스케줄 때문에 빨리 가봐야 돼가지고요. 담배 좀 빨리 주세요.
아니, 하하님은 가만히 계세요. 그냥 제가 처발라드릴게요.
아니, 근데 지금 제가 빨리 가봐야 돼가지고요. 예, 예.
아니, 지금 스케줄이 중요해요. 고양이한테 처발린 상황에?
<laughs> 오십팔만!
아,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게 문제가 맞아요. 어떻게 하하님이 고양이한테 처발릴 수가 있어요. 방송 짬밥이 몇 년 차신데 안 그래요? 자존심도 안 상하세요?
아,
어.
그만 청소!
아, 뭐 때려 미친 새끼야!
정식으로 결투를 신청한다. 하하 vs 하하하. 진 사람이 죽는다.
주, 죽어요? 누가? 내가?
오케이 콜!
아니, 누구 마음대로. 그리고 저 지금 스케줄 가봐야 돼요.
일단은 뭐 가볍게 인성부터 따지자면 고양이 압승이지, 그지?
뭔 개소리야, 새끼야. 하하가 인성이 얼마나 좋은데.
야 봐봐, 길 가다가 만약에 네가 고양이를 봤어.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진 찍으려고 하면 가만히 있지? 근데 네가 길 가다가 하하를 봤어. 하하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 어떡해?
그냥 찍어주시지 뭘 어떡해.
일단 로우킥 한번 갈긴 다음에 카메라 뺏어가지고 박살내고 와사바리 턴 다음에 얼굴에다가 침 한번 찍 뱉고 다시는 사진 찍지 말라고 하잖아.
다시는 사진 찍지 마라. 죽여버린다.
아니야?
아, 지, 진짜 그러세요?
제, 제, 제가요?
오케이, 일단 인성은 고양이가 이겼고. 아, 묘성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잠깐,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그래도 병원비는 주시잖아요.
그죠?
아니 저 진짜 사진 진짜 잘 찍어줘요. 그 뭐 그게 뭐 어디서 듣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잘 찍어주신다잖아 이 새끼야. 너 같은 새끼들 때문에 연예인들이 루머에 시달리는 거야 임마.
그래? 아님 말고.
아니 그리고 하하님이 얼마나 눈에 안 띄게 선행을 많이 하는데.
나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원래 선행이라는 게 조용히 어? 남들 모르게 하는 게 그게 선행인 거야 이 새끼야. 저기 뭐야 어? 선행 뭐, 뭐 하셨죠?
그
다른 거 없어요?
아 그러면
아니요 그런 거 말고요.
이건 안 되나? 그 유재석 그
아니 그 좀 센 거 같은 거 없어요?
이거보다 더 센 거?
아 오케이 오케이. 하하님이 새끼야 오늘 출근길에 저기 쓰레기 떨어져 있는 거 다른 거 없어요?
<laughs> 아, 고양이한테 인성 개처발렸죠? <laughs>
인성 하하하 승 젠장 분하다.
<laughs> 나 나 진 거야? 아, 나 이거 은근히 열받네.
그럼 다음은 뭘로부터? 뭐, 뭐 인지도?
인지도? 오케이 인지도 붙어. 와 밖에 나가가지고 아무나 붙잡고 물어봐라. 하하를 모르나.
저기요 혹시 하하 아세요? 그 무한도전. 저기요 혹시 하하 아세요?
그 키 작고 그, 그 꼬맹이.
저기요 혹시 하하 아세요?
하하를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저기요 혹시 하하 아세요?
하하 그 티비 나온 놈.
저기 어르신 혹시 하하 아세요?
어?
하하요 하하 그 하하.
뭘 모르겠네.
할아버지 그러면 고양이 아세요?
어, 고양이 알지? 고양이 그냥. 인지도 하하하 승 젠장 분하다.
아니 이거 너무 어거지네. 그렇게 따지면 고양이 대 하하가 아니라 고양이 대 인류 뭐 어? 인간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안 그래요?
오 되게 논리적이신데 의외로?
그럼 논리는 하하님이 이긴 건가?
아니 그냥 그것도 고양이가 이겼다고 하자.
에? 왜?
뭐 이쁘니까?
논리 하하하 승 젠장 분하다.
아니 저기요 네모나신 분.
네? 저요?
아까부터 왜 이렇게 쓸모가 없으세요? 뭐 뭐 분하다 뭐 이런 거 말고는 하는 게 없어 보면. 할 거면 제대로 좀 해봐요.
아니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하님이 하하님보다 나은 게 없어요.
내가 고양이보다 나은 게 없다고? <laughs> 참. 오케이 한번 해봐 해봐. 어? 다음 뭔데?
다음은 뭐, 뭐 지능 한번 가시죠.
오케이 능지. 내가 뭐 고양이보다 멍청할까봐? 오케이.
먼저 맞추는 사람 이기는 겁니다. 자 문제 주세요.
아니 야 문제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정답. 이? 아닌가?
정답!
띵동댕.
오케이 정답. 오케이.
일 더하기 일을 맞추고 저렇게 좋아하는 사람 나 처음 봤다.
그만큼 뭐 기분이 좋으신 거지.
아니 진짜로 진심으로 좋아하시는데?
지능 하하 승.
오케이 다음 다음 자신감 붙었어 빨리.
다음은 뭐, 뭐, 뭐 할까? 뭐, 뭐, 싸움?
오 싸움 좋다. 설마 고양이한테 싸움 지겠어 사람이 인간이? 그죠?
싸우면 뭐 뭐 한번 해보지 뭐.
아, 잠깐만. 저, 저, 저 고양이 아닌 것 같은데?
누가 봐도 고양인데요?
고양이네.
아니, 저거 고양이가 아니라 약간 유명한 그 흑인 권투 선수 뭐 그런 것 같은데.
어, 그랬어요, 그랬어요.
나비야, 어이 이뻐.
어, 이쁘지, 이쁘지.
어이 귀여워, 어이 귀여워. 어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놀아주지 마! 아니 잠깐만, 저 고양이 아니잖아. 저, 잠깐만, 우리 진짜 솔직히 저 고양이 아니잖아. 고양이 아니잖아. 그 귀 물어뜯은 그 사람이잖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왜 그래? 오지마. 살려줘, 살려줘.
싸움 고양이 승. 형, 저희 왔어요.
형, 저희 왔어요.
어, 왔어?
어, 좀 몸은 좀 괜찮으세요?
어, 뭐, 뭐 괜찮아.
어떡해요, 저희 때문에 일도 못 하시고.
어, 뭐 일이야 또 나오면 많이 하면 되지 뭐. 신경 쓰지 마.
아니, 그렇게 얘기하시면 저희가 더 죄송해지잖아요, 형.
야, 야, 웃어, 웃어. 뭐 병문 알아서 뭐 그렇게 울상짓고 뭐 그런 거 아니야, 임마.
그래, 병 묻어나가지고 분위기 처지게 그러지 말고, 어? 야, 이런 말도 있잖아.
뭐, 저랑 말? 박보 겁나 웃겨. 빵빵. <laughs>
재미 하하하 승.